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98년도에 저희가 1집 내고 처음에 활동할 때 그런 좀 청초한 느낌이랄까 <laughs> 그런 신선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 기억을 같이 갖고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부천국제만화 페스티벌이 축제가. 그리고 저희도 아직까지도 계속 활동하고 있고 지금까지 뭐 저희들 또 친구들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얼마나 많이 놀아봤겠어요. 근데 음악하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렇듯이 이제 부천국제만화 축제도 그 문화, 만화 이런 게 같이 재미를 느끼면서 앞으로도 쭉쭉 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.
아무래도 웹툰을 더 보게 되는데 저는 딸이 이제 중학생인데 아무래도 핸드폰을 보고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. 요새 애들 다 그런데 저도 그렇지만 그 웹툰을 많이 보더라고요. 진짜 다 줄줄 그냥 외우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옆에서 보게 되고.
저는 컴퓨터로 만화를 보는데 아직 익숙지가 않아서 그런지 좀 그렇고, 이게 서사의 차이가 컴퓨터 화면으로 보는 거와 책으로 보는 거는 약간 이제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어차피 익숙한 쪽으로 따라가니까 아무래도 계속은 웹툰들이 더 많이 나오겠죠.
키드갱.
이렇게 신영호 작가님.
그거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잘 근데 하나 고르자면은 예를 들어서 뭐 말년이 형
나도.
아니면 이런 것도 재밌어요. 질풍기획 같은 이것도 완결판인데 김규삼 작가님의 쌉니다 천리마.
네. 네. 천리마 마트. 네.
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한 중학교 때쯤 되게 빠져서 읽었던 기억이, 시작했던 기억이 나는데 고우영 화백님 만화가 너무너무 좋았어요.
네.
그때 읽어도 예를 들어서 삼국지를 예를 들면은 그때 너무너무 재밌게 읽었는데 뭐 이제 10년이 지나고 읽고 또 10년이 지나고 읽어도 아, 그때 몰랐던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볼 때마다 좀 그런 깊이가 있고 어떤 인생의 여러 가지 같이 나이를 먹어갈 수 있는 만화구나.
네.
그래서 아마도 또 지금 읽어도 다르고 또 10년 뒤에 읽어도 또 다른 맛이 나지 않을까 하는 만화라고 생각해서 고우영 화백님의 삼국지를 뽑고 싶습니다.
김혜린 작가님 광야 좋아하는데 결국 완결이 그렇죠. 네, 빨리 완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합니다.
저는 뭐 저희 국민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꼬통령님.
역시.
네, 아주 그냥 대사까지 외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사랑해요.
저희가 부천국제만화 페스티벌 얼마 전에 또 홍보 영상을 찍고 직접 가봤는데 만화 박물관도 너무너무 재밌고 그곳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또 크라잉넛이 또 만화를 좋아하기도 하고 만화와 어떤 음악, 축제 이런 다양한 재밌는 볼거리, 읽을거리들이 있으니까 많이 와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Rock and roll.
만찐남 크라잉넛.
요새 K-팝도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. 그런 것처럼 되게 다양한 어떤 만화 장르마다 대한민국의 만화도 해외도 진출하고 좀 발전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어떤 제도적인 법이나 그런 것도 많이 좀 활성화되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대중문화에 있어서 가장 쉽게 접할 수 있고 가장 사람들이 이해하기도 쉬운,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좀 쉽다고 사람들의 좀 오해받긴 하지만 부천 만화축제에 오시는 길은 지하철로 쉽게 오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와주세요.
부천국제만화축제에서 만나요. 크라잉넛이었습니다. Rock and roll!
7호선.